여보, 나 좋은 소식 있어. 정말? 무슨 일인데? 우리 팀에서 기획한 프로젝트가 올해 우리 회사 매출 탑 찍어서 성과급도 많이 주고 포상휴가도 준대. 와, 잘됐다. 축하해, 여보. 그동안 바빠서 제대로 쉬지도 못했는데 이게 얼마 만에 받는 휴가냐. 그러니까 당신 일하느라 잠도 못 잤잖아. 너무 고생 많았어, 진짜. 그래서 말인데 우리 미나랑 가족여행 다녀올까? 가족여행? 음, 미나 낳고서는 육아하느라 일하느라 어디 여행 한번 못 가봤잖아. 그렇긴 하지. 미나랑 셋이 가는 건 처음이니까 너무 좋을 것 같은데 어때? 좋기는 한데 그 전에 여보, 나도 할 말이 있어. 응? 무슨 할 말? 좋은 소식이야? 아니, 사실은 나 퇴사했어. 뭐라고? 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 그동안 나한테 아무 말 없었잖아. 그게 사실은 한 달 전에 권고사직 받았어. 당신 일 때문에 너무 바쁘고 스트레스 받아 보였어서 이제야 이야기하네. 미안해. 권고사직이면 거부할 수 있는 거잖아. 안 하겠다고 좀만 버텨보지, 왜? 내 감각을 못 믿겠다고 같이 더 일해도 될지 모르겠다는데 그걸 어떻게 버텨? 안 그래도 내 디자인 별로라고 매번 까던 놈이 나 내보내겠답시고 정중한 척 이야기하는데 어떻게 참아 그걸. 자존심 상해서 가만히 듣고 있을 수가 있어야지. 그래도 당신 회사 생활도 잘 맞는 것 같다고 좋아했잖아. 우리 미나 내년에 중학교 들어가면 학원비도 많이 들고 할 텐데. 됐어. 이미 안 하겠다고 때려치고 나왔는걸. 나도 내 감각 못 믿는 상사 밑에서 더 일하고 싶은 마음은 없어. 그래, 당신이 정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그럼 이직은 알아보고 있는 거야? 알아는 봤는데 눈에 차는 회사가 없어서 당분간은 프리랜서로 외주 받아서 일할까 해. 뭐? 당신 나랑 프리랜서는 다신 안 하기로 약속했잖아. 그럼 어떡해. 마음에 차는 회사도 없고 요즘 구직난이라 취직도 쉽지 않은데. 하, 권고사직 당했을 때 바로 이직부터 알아봤어야지. 무턱대고 대책 없이 나와버리면 어떡해. 저 그래서 말인데 여보, 나 당신네 회사에 취직 좀 시켜주면 안 될까? 뭐라고? 당신네 팀도 지금 디자이너 구인 중이라 하지 않았어? 당신은 내 실력 알잖아. 나 잘할 수 있어. 그렇긴 해도 어떻게 남편을 취직시켜달라 해.
스타트업이라 지인 추천도 많이 한다며. 친구며 대학 동기며 온갖 지인들 다 추천하는 마당에 남편인 게 뭐 어때서. 하, 그냥 지인이랑 남편은 또 다르잖아. 어떤 회사는 사내 부부면 같은 팀으로 부서 이동도 금지라는데 다 이유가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 아니겠어? 우린 사이가 좋잖아. 그리고 업무적으로 좀 예민해지더라도 나는 당신 비위 다 맞춰줄 자신 있어. 동료들 불편하게 하는 일도 절대 없을 거고. 아무리 그래도 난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 그냥 좀 다른 회사 알아보면 안 돼? 부부라고 하면 사내에서 말도 많아질 것 같고 너무 부담스러워. 처음에는 부부니까 좀 관심 받을 순 있어도 사람들 사이에 말 안 나오게 노력할게. 당신네 회사 복지도 좋고 급여도 괜찮아서 내가 늘 부러워했던 거 알잖아. 남편 위해서 당신이 눈 딱 감고 한 번만 힘써주라. 아휴, 그래도 그렇지. 당신 말대로 앞으로 미나한테 들어갈 돈도 많고 언제 이직할지 모르는데 조금이라도 빨리 취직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알겠어. 그럼 일단 이력서 보내줘봐. 될지 모르겠지만 말이라도 한번 꺼내볼게. 여보, 고마워. 역시 당신밖에 없어. 여보, 오늘 저녁에 뭐 해? 그냥 쉬려고 했는데 왜? 아, 오늘 영아가 잠깐 우리 집 오고 싶다고 해서. 아가씨가? 응. 이렇게 갑자기 오신 적은 없었잖아. 그러니까 무슨 일 있는 건가 싶어서 물어봤는데 그냥 오랜만에 널 만나고 싶대. 나를? 왜? 물어봤는데 오빠는 절대 이해 못할 거라면서 얘기를 안 해주네. 무슨 고민이 있는 것 같긴 하던데. 아니, 무슨 고민이길래 갑자기 나를 찾아? 여자들만 공감할 수 있는 고민인가 봐. 아무리 캐물어도 나한텐 얘기 못하겠대. 너무 걱정되는데 당신이 얘기 좀 잘 해줄 수 있을까? 당연하지. 나도 괜히 걱정되네. 별 얘기 아니어야 할 텐데. 그러게 말이야. 이 자식 어디 가서 사고 치고 온 건 아닌지. 얼굴이 사색이 다 됐네. 진정해. 당신이 끔찍이 아끼는 동생인데 내가 무슨 일인지 들어보고 도와줄 수 있으면 최대한 도와줄게. 고마워, 여보. 걔가 늦둥이라 우리 집에선 진짜 오냐 오냐 곱게 키운 거 알잖아. 나이 차이가 워낙 많이 나서 그런가? 제가 저렇게 울상짓는 소리 하면 하루 종일 일이 손에 안 잡히네. 하하하. 나만 믿어. 사람 대 사람으로 잘 이야기해 볼 테니까. 정말 고마워. 우리 영아 좀 부탁할게.
새언니 너무 오랜만이에요. 아가씨, 그러니까요. 갑자기 찾아온다고 해서 놀랐어요. 저랑 이야기하고 싶으셨던 거면 저한테 바로 연락하셔도 되는데. 에이, 그래도 어떻게 그래요. 친동생도 아니고 시누이는 시누이인데 언니가 싫어하실 수도 있잖아요. 아니에요. 시누이는 무슨. 남편이 하도 애지중지하는 동생이라 그런지 저한테도 막내 동생 같고 그래요. 무슨 일 있으면 언제든 연락해도 돼요. 정말요? 진짜 제가 오빠랑 새언니 복이 맞나 봐요. 감동이에요, 새언니. 그런데 무슨 일이에요? 걱정 많이 했어요. 남편도 들으면 안 되는 얘기라고 해서 저 긴장 많이 했어요. 큰일이에요? 언니, 그게요. 사실은 아니다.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언니, 저 천만 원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네? 천만 원이요? 네, 제가 돈이 좀 급하게 필요해서요. 부모님이랑 오빠가 알면 안 돼서 언니한테 부탁드려요. 한 번만 도와주세요. 아니, 무슨 일이길래 그래요? 아, 정말 급해서 그래요. 얘기하기는 좀 곤란한데 그냥 모른 척 눈 한번 감아주시면 안 될까요? 아가씨, 천만 원이 작은 돈도 아니고 저도 그 돈 빌려드리려면 무리해야 해요. 적어도 그렇게 큰 돈을 갑자기 빌려가려는 이유라도 알아야 저도 빌려드릴 수 있죠. 정말 꼭 이유를 아셔야겠어요? 네, 아무 이유 없이 돈을 빌려드릴 순 없어요. 하, 대신 오빠한테 말하면 절대 절대 안 돼요. 아셨죠? 알겠어요. 진정하고 말해봐요. 사실은 제가 일 년 정도 만난 남자친구가 있는데 걔랑 헤어졌거든요. 걔가 헤어지면서 자기가 사준 거 다 내놓으라고 했는데 문제는 걔가 사준 것 중에 명품 백도 있었거든요. 돌려주면 되잖아요. 돌려줄 수 있으면 돌려줬죠. 근데 문제는 제가 그걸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세상에, 얼마짜리였는데요? 오백만 원이요. 아니, 사귈 때 사줬던 물건인데 꼭 다 그대로 돌려줘야 해요? 안 그러는 사람이 더 많아요. 못 돌려준다고 해요, 그냥. 저도 그러고 싶었죠. 근데 그놈의 백 달라고 자꾸 밤마다 집 앞에 찾아오고 시도 때도 없이 전화며 문자며 저를 괴롭혀대서 그냥 똑같은 걸 사서 줘버렸어요. 무슨 돈으로요? 리볼빙 했어요.
아가씨, 저희 엄마 아빠가 알면 진짜 죽어요. 오빠도요. 새언니, 비밀 지켜주기로 약속한 거 잊지 않았죠? 세상에, 차라리 그때 돈을 빌리러 오지. 왜 그런 무리수를 뒀어요? 그 거머리 같은 놈을 떼버리고 싶다는 생각에 마음이 너무 급해져서. 근데 제가 아직 취준생이다 보니까 갚을 길이 없어서 자꾸만 이자가 늘어나서 천만 원까지 찍더라고요. 더 늘어나면 정말 큰일 날 것 같아서 이제서라도 찾아왔어요. 하, 이걸 어쩜 좋아, 정말. 죄송해요, 언니. 제가 곧 취직해서 빨리 갚을게요. 저희도 목돈은 다 묶여 있어서 드릴 돈이 지금 미나 앞으로 모아놓은 통장 돈 깨는 수밖에 없어요. 진짜 큰 마음 먹고 빌려드리는 거니까 얼른 취직해서 남편이 눈치채기 전에 최대한 빨리 갚으세요. 언니 정말 고맙습니다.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요. 취직하면 진짜 안 쓰고 안 먹고 안 입고 해서 바로 갚아드릴게요. 네, 돈 빌려드리는 건 처음이자 마지막이니까 다시는 리볼빙 하지 마세요. 당연하죠. 정말 감사해요, 언니. 여보, 영아랑 잘 얘기했어? 뭐래? 무슨 일이래? 음, 요즘 취업 준비다 뭐다 해서 좀 마음이 심란한가 봐. 그게 다야? 난 또 뭐라고. 그 얘긴 나한테도 했는데. 진짜 그게 다야? 그렇다니까. 나한텐 가볍게 말해서 몰랐는데 고민이 꽤 컸나 보네. 아무래도 나는 당신 덕에 취직한 거니까 취업 면에서는 미덥지 못하겠지. 에이, 무슨 말을 또 그렇게 해. 여기서는 나랑 별개로 당신 능력도 인정받았잖아. 뭐 그럼 다행이지만. 아무튼 그래서 뭐라고 조언해줬어? 뭐 그냥 도울 수 있는 건 다 도와주겠다고 했어. 고맙네. 그럼 혹시 여보, 우리 회사에 영아 들어오라고 하는 거 어때? 뭐? 아가씨까지? 영아 취준 기간이 너무 길어지고 있잖아. 그것 때문에 고민인 것 같던데. 기획 파티에 한 명 퇴사하니까 거기로 들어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가족 회사도 아니고 당신 추천할 때도 눈치 보였는데 아가씨까지는 좀 그래. 우리가 임원도 아닌데. 그래도 당신은 회사 초기 멤버잖아. 우리 팀 인사권도 가지고 있고 충분히 데리고 오려면 올 수 있잖아. 하, 아가씨까지는 너무 좀 그런데. 사람 한 명만 살리는 셈 치고 데려오자, 응? 진짜 미치겠네. 당신 말대로 나도 처음 입사할 때는 좀 그랬어도 지금은 인정받고 일하고 있잖아. 영아도 시간 지나면 어떻게 입사한 건지 그런 건 다 잊을 거야. 우리가 회사에서 공사 구분만 잘하면 괜찮을 거야.
아무리 그래도 나한테는 시댁 식구야. 시누이랑 같은 직장을 다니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 시누이는 무슨 시누이야, 영아가. 나이도 우리보다 한참 어린데. 너무 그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영아가 당신 잘 따르는 거 알잖아. 아, 그래. 말해볼 테니까. 대신 아가씨는 당신이 다 케어해. 고마워. 진짜 당신밖에 없다. 당신은 우리 가족의 은인이야. 새언니, 저 찾으셨다고 하던데. 회사에서는 새언니라고 부르지 말랬잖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사람들 다 알아요. 모르는 사람들도 있으니까 조심 좀 해줘요. 다 안다니까요. 다들 쉬쉬거리긴 하는데 눈치챈 것 같길래 불편해서 그냥 제가 다 말했어요. 뭐라고요? 하, 정말. 그건 그렇고 맨날 재택 쓰고 회사 자주 안 나오던데 사람들 사이에서 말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지 말라고 말하려고 불렀어요. 아니, 제가 결근을 한 것도 아니고 회사 복지라서 쓴 건데 그게 왜 문제가 되죠? 엄연히 회사 복지긴 하지만 안 나와도 너무 안 나오니까 그렇죠. 적어도 일주일에 두세 번은 나와줘야 일하는 것도 소통이 잘 되죠. 재택한답시고 회사도 안 나오면서 사내 메신저 확인도 더디잖아요. 아, 알겠어요. 회사에서 가족인 거 티내지 말라더니 언니야말로 너무 티내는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사람들 사이에서 인식 나빠져서 좋을 게 없으니까 알려주는 거예요. 네, 그럼 당분간은 회사 잘 나올 테니까 팀장 되시면 저 좀 챙겨주세요. 네? 다음 팀장으로 언니나 오빠 둘 중에 한 명 거론되고 있다던데요. 소문 쫙 퍼졌어요. 팀장 되면 저 재택 자주 해도 충분히 쉴드 쳐주실 수 있잖아요. 팀장이 돼도 쉴드는 못 쳐줘요. 공평하지 않잖아요. 아니, 애초에 남편이랑 시누이 꽂아 넣은 언니가 공평 따질 주제가 돼요? 갑자기 혼자 좋은 사람인 척 하지 마시고 그냥 적당히 넘어가 달라고요. 제가 뭐 어려운 거 요구해요? 아가씨, 고맙다고 할 땐 언제고 그게 저한테 할 소리예요? 봐요. 언니도 호칭 조심 안 하시면서 괜히 저한테만 잔소리 하시네. 하, 제가 이건 차마 나중에나 말하려고 했는데 빌려간 돈은 언제 갚을 거예요? 아, 천천히 갚을게요. 언제까지 갚으란 얘긴 안 했잖아요. 최대한 빨리 갚는다면서요. 빌릴 때야 수입이 없었으니 그렇다 쳐도 지금은 직장인인데 왜 못 갚아요? 직장 다니고 일 년간은 신나게 버는 대로 쓰느라 모을 시간이 없었어요. 곧 모아서 갚을게요. 일 년은 그렇다 치고 나머지 일 년 동안은 얼마 모았는데요? 아, 못 모았어요. 빚 갚고 있느라.
뭐라고요? 빚? 설마 또 리볼빙 한 거예요? 그럴 일이 좀 있었어요. 대체 그럴 일이 또 뭐가 있어요? 아, 몇 달만 더 갚으면 끝나요. 그래도 언니가 저 취직시켜주니까 얼마나 좋아요? 이번엔 언니한테 손 안 벌리고 제가 해결했잖아요. 아, 정말 안 되겠네요. 계속 이런 식이면 어머니께 말씀드리는 수밖에 없어요. 뭐라고요? 그런 게 어딨어? 의리도 없어요? 반말하지 말고 재택한답시고 회사도 안 나와. 일도 제대로 안 해. 메신저도 안 봐. 누구 백 믿고 그러는지 모르겠지만 아가씨 나이도 벌써 이십 대 중반이에요. 아무도 책임 안 져줘. 언니랑 오빠가 상사인데 그 정도도 책임 못 져줘요? 자기가 한 일의 책임은 자기가 지는 거야. 그리고 너한테 빌려준 돈 우리 미나 앞으로 모아놓은 소중한 돈이야. 당장 내놔. 언니! 어머니 연락도 없이 무슨 일로 오셨어요? 예. 내가 우리 영아 불러다 괴롭혔다며? 네? 누가 그래요? 아가씨가 그래요? 여보, 당신 영아한테 뭐라 했어? 뭐라 하긴 뭘 뭐라 해. 아가씨, 아가씨가 말 좀 해보세요. 뭐라 한 건 맞죠? 언니, 왜 발뺌을 해요? 직장 상사란 명목으로 조언한답시고 시누이 갈구니까 좋더니? 너 참 애를 그렇게 안 보았는데 보통 아니더구나. 군말 없이 순순히 애들 취직시켜준다 할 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아니 어머니, 제가 뭘 했다고 그런 소리를 하세요? 내가 멀리 산다고 모를 줄 알아? 애들한테 다 들었다. 내가 애들 취직시켜놓고 온갖 유세 다 떨면서 남편 기죽이고 시누이를 시집살이 시킨다고? 하, 아가씨는 그렇다 치고 당신 진짜 저렇게 말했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기가 죽었다고는 했지. 당신이 나보다 업무를 잘하는 건 사실이니까. 어머니 오해하시게 그런 말을 왜 해? 내가 언제 당신 기죽인 적 한 번이라도 있어? 아니 가족끼리 좀 회사에 추천도 해주고 할 수 있는 거지. 당신은 나도 그렇고 영아도 영 못마땅해 하면서 추천하니까 괜히 눈치 보이고 자존심 깎이고 기죽이는 거지. 오빠 말이 딱 맞네. 어쩐지 오빠가 회사에서 기를 못 펴고 사는 것 같더라니. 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 남매가 쌍으로 그냥. 너 명품백 사려고 리볼빙 하느라 나한테 빌려간 천만 원이나 갚아. 명품백? 리볼빙? 이게 다 무슨 소리냐? 천만 원이라니. 너 얘한테 천만 원을 빌렸어? 여보, 그게 무슨 소리야? 천만 원이라니? 댁내 귀여운 늦둥이 따님께서 소중한 제 딸 앞으로 모아놨던 천만 원 다 빌려가서 자기 빚 갚는 데 쓰셨네요. 그 돈 못 갚을 거면 어머니라도 저한테 대신 갚아주세요. 뭐, 뭐야? 댁내 따님? 말버릇하고는.
실컷 어렵게 눈치 봐가며 무능한 남편놈 취직시켜놨더니 지 동생 취직 안 된다고 또 부탁을 하질 않나. 그래놓고는 내가 유세를 떨어? 기를 죽여? 어려울 때 도와준 사람 진심을 모욕하긴 하고 니들이 인간이냐? 당신도 잘한 거 있어? 당신이 팀장 자리 양보했으면 나도 안 이래. 뭐? 내가 팀장 자리를 왜 양보해야 하는데? 전 팀장님이 당신 아니고 날 추천한 건데 내가 왜 양보를 해? 그러니까 당신 같은 기회주의자들 때문에 집안의 질서가 안 잡히는 거라고. 여자인 내가 팀장 자리에서 뭐 할 거니? 남편한테 양보하는 게 다른 사람들 보기에도 훨씬 좋아 보일 건데. 제가 열심히 해서 이뤄낸 성과예요. 제가 이 사람보다 경력도 길고 이 회사에서도 더 오래 일했어요. 아드님이 능력 없는 걸 왜 저보고 양보하라 하세요? 세상에나 저 눈에 욕심 가득한 거 하고는. 예, 너는 암탉이 울면 집안이 망한다는 옛말도 모르니? 옛말이 틀린 거 하나도 없다더라니. 네, 그 옛말 틀리지 않다는 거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암탉이 울면 집안이 어떻게 망하는지. 결국 저는 정식으로 승진하자마자 시누이의 계약서부터 확인했습니다. 불행 중 다행인 건지 시누이의 재계약 기간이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재계약 진행을 안 하는 쪽으로 팀원들과 이야기를 나누었고 시누이는 그렇게 회사에서 나가게 됐습니다. 퇴사 전 마지막 상담 때까지도 제게 악담을 하더라고요. 오냐 오냐 자라서 그런지 자기 감정도 주체 못하고 소리소리를 지르는데 회의실 밖에서 그 소리를 들은 사원들이 꽤 많더라고요. 실체가 완전히 탄로나 버려서 이 업계에서 다시 일하긴 힘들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일하는 바닥이 꽤 많이 좁거든요. 우유부단하고 찌질한 남편이랑은 이혼했습니다. 남편도 남편이지만 그 몰상식하고 짐덩어리 같은 집안이랑 더는 엮이고 싶지 않았어요. 시누이는 퇴사하자마자 변호사랑 상담해서 대여금 반환 청구 소송을 진행했어요. 빚도 아직 다 못 갚은 상태에서 퇴사까지 했으니 아주 곤란해졌을 거예요. 참고로 남편도 저랑 이혼한 뒤로는 제 밑에서 일하기가 싫었는지 자존심 부리면서 퇴사해버렸어요. 전 직장도 자존심 때문에 퇴사하더니 그 남자는 평생 자존심 부리다가 어디 가서도 대접 못 받을 것 같네요. 그렇게 애지중지하던 여동생과 함께 사이좋게 퇴사했으니 둘이 힘을 합쳐서 제 돈이나 갚으면서 오손도손 잘 살았으면 싶네요.